DT, 드라이브 스루, DX?
그로스 해킹이란 단어도.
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3스텝으로 딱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저희 왜요? <laughs> 왜 웃으시는? 오늘 저희가 얘기하려는 주제는 뭔가요, 하비님?
DX, DT라는 거를 얘기를 나눈다고 하는데 DT가 뭐 스타벅스 DT 그 드라이브 스루인가요? <laughs> 아, 반응을 이렇게
이걸 어떻게 <laughs> 이걸 이렇게 들어가신다니까 좀 당황스럽긴 한데, 그러면 좀 저희가 빨리 이 DT, DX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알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, 앞서서 이제 하비님께서 정말 창의롭고 마케터다운 발상으로 DT에 대한 진짜 신개념 정의를 말씀을 해주셔서 이 제대로 된 DT에 대한 개념을 좀 짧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DT란 digital transformation, 그래서 한국어로 변환하면 디지털 전환을 의미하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개념으로 적어놓기로는 디지털 기술을 사회 전반에 적용해서 전통적인 사회 구조를 혁신시킨다. 이렇게 들으면 사실 뭔 말인지 좀 잘 모호한 지점이 있죠. 그래서 또 제가 좀 더 한번 깊게 알아보고자 이제 여러 가지 영문 문서도 찾아봤는데, 그래서 여러 가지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저희의 삶 전반에 발생하게 되는 변화, 그 흐름에 대해서 의미를 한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뭔가 이제 디지털, 혁신, 사회 구조, 전통 방식 뭐 이런 것들이 단어들이 좀 아직도 많이 헷갈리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뭐 어쨌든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디지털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뭐 우리 삶에 일어난 변화들과 그런 전환들이라는 것 같은데, 제가 또 궁금한 게 제가 아까 그 드라이브 스루라고 말은 했지만 이제 DT 말고도 또 DX? 뭐 그것도 많이 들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또 혹시 뭐가 다른 건지도 궁금하거든요.
네, 맞아요. DT라는 개념이 등장하면 항상 또 같이 따라오는 게 이제 DX. 그래서 저희가 많이 헷갈리죠. 이게 DT라고 써야 되나 DX라고 써야 되나 좀 많이들 혼동을 하고 계신데, 사실은 둘 다 그냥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.
음, 음,
그냥 여기 있는 이 X는 cross trans라고 해서 그 교차로를 의미를 하는 거고, 그래서 결국은 아까 그 transformation하고 동의어죠. 그래서 그냥 너무 헷갈려 하시지 말고, 또 어떤 흐름에서는 이 두 개를 분리해서 봐야 된다라는 것도 있지만, 사실 그 안에 에센스, 거기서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 코어는 같기 때문에 그냥 너무 어렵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둘 다 같은 것이다.
음.
디지털 전환이다. 결국.
드라이브 스루는 아니다. 만 기억하면 <laughs> 되는 거군요.
아, 그쵸. 정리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소름 끼치는 타이밍이었고요. 그래서, 그래도, 나는 정말 정확한 정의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각각 좀 엄청 유명한 그런 컨설팅 펌에서 정의하는 DT, DX에 대한 자료를 넣어왔는데요. 그래서 이제 문서 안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정말 명확하게 뭔가 한 단어로 정립된 바는 없습니다. 각각 내재화하고 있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요런 골자를 띠고 있다. 어떠한 디지털 변환 흐름, 이 정도의 그냥 개념만 가지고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이 digital transformation 이런 말들이 나올 때쯤 또 비슷하게 계속 얘기되는 것 중에 그로스 해킹이란 단어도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그로스 해킹이란 말을 더 오래 전부터 더 많이 들었던 것 같거든요. 얘도 정의가 좀 아직까지 아리까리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혹시 이거는 DT, DX랑 관련이 있나요?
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DT, DX의 방법론 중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로스 해킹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 대충은 아실 것 같은데, 기본적으로 이제 스타트업에서 사실 많이 활용하는 방식 중 하나죠.
대충. <laughs>
이제 test and run이라고 해서 뭔가 좀 더 빠르게 A/B 테스트를 진행을 해서 성과를 테스트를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수많은 방법론 중에 하나다 라는 그런 좀 큰 덩어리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조금 살짝 지루했던 이 개념 파트는 이제 요 정도 해보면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이제 개념만 들어서는 아직까지 사실 DT가 그래서 뭔데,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좀 다양한 사례들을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. 요거는 이제 하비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죠?